공부 베이스가 완전 0인 상태의 AI한테 틀린 문제만 학습시켜 수능 all 1등급 또는 만점을 받게 하기까지 얼마나 걸릴지 알아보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우선 클로드에게 상황을 부여해줬습니다. 너는 지금 일반적인 고등학생이지만 여태 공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즉 공부 관련 기본 베이스가 전혀 없는 학생이라는 설정을 부여해주었고, 공부만 안 했을 뿐이지 판단력, 독해력, 이해력, 문제 해결 능력, 분석력 등등 이런 기타 공부 관련 능력들은 일반적인 고등학생의 평균 수준과 동일하도록 세팅을 했습니다. 일단 틀린 문제 중에 50%만 공부해서 머리에 남아있다라는 설정을 부여해줬습니다. 이 정도면 나름 현실적인 조건이지 않을까요? 자, 드디어 1차 수능을 시작했습니다. 우선 제가 시험을 치르는 과목은 이런 과목들로 구성시켰고요. 공부 베이스가 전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첫 시험은 사실상 아무런 문제도 풀 수가 없어서 모든 문제를 찍었고요. 그렇게 치루어진 시험 1회차의 결과는 보시는 것처럼 나왔습니다. 역시나 대부분이 9등급을 받았고요. 수학과 영어, 물리는 찍기조차 망해버려서 아예 빵점이 나온 반면 화학과 한국사는 찍신이 강림해버려서 실제 공부 베이스가 0이지만 7등급을 받아버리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원래 이런 운도 다 실제 시험에서는 중요한 일부분 아니겠습니까? 즉 순수 실력으로만 본다면 all 9등급의 빵점이었겠지만 운이라는 요소까지 포함해서 본다면 1회차 시험은 이렇게 평균 8.4등급, 총점은 58점을 받아내었습니다. 그 사이 공부를 마친 클로드 16회차에 돌입했습니다. 과연 16회차의 결과는? 드디어 찍은 과목 없이 전과목 만점을 받아냈습니다. 클로드 피셜로도 더 이상은 추가 학습이 필요가 없을 정도로 완벽한 수준을 달성했다고 하네요. 운빨 제외 전과목 만점을 달성했고 문제를 풀 때 확신도 96% 이상의 확신을 가진 채로 문제를 풀 수 있는 경지에 도달하게 되어 이번 프로젝트가 끝이 났습니다. 시작은 미비했으나 끝은 창대하리라. 전과목 베이스 0에서 전과목 만점까지 AI는 약 16회차가 걸렸지만 사람은 망각과 실수의 동물이라 이런 식으로 공부한다면 좋게 60회차 이상은 소요될 거라고 평가하긴 하지만 그래도 도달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